췌장암은 증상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증상이 있는 분들도 있는데요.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황달, 체중 감소, 당뇨 진단 및 악화, 복통 등이 있습니다. 췌장암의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는 황달입니다. 췌장의 머리에 발생한 췌장암은 담도를 침범해서 황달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오히려 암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어 운이 좋은 축에 속합니다. 둘째로 모든 암이 비슷하지만 체중 감소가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한 달에 1, 2kg씩 아무 이유 없이 체중이 감소하는 경우도 있고, 요즘 건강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시점에 우연히 체중이 쉽게 감소하는 분들 중에서 췌장암으로 진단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셋째로 당뇨에 새롭게 진단되거나 혹은 관리를 하고 있는데 아무 이유 없이 당뇨의 조절이 잘 되지 않아서 인슐린까지 사용하게 된다거나 하는 경우 췌장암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복부의 통증은 배꼽 주변 혹은 등으로 방사되는 형태로 나타나는데, 이 경우 췌장을 둘러싼 신경으로 침범했을 가능성이 있고 통증이 없는 상태에서 내원하는 환자에 비해 예후가 좋지 않은 편입니다.